문자를 한 줄만 받을 수 있고 모든 건 다 전화통화로만 해야 되는, 안경을 두 개 들고 다니는, 그리고 지갑도 두 개인데요. 마스크도 좀 챙겨 다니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 연출하고 있는 김연민이라고 합니다. 노트북 있고요. 태블릿 PC가 있고, 안경을 스페어로 들고 다니고 있고요. 케이블들, 지갑을, 볼펜들, 그리고 손수건, 물티슈, 이어폰도, 비타민 종류도 있고, 볼펜이 많이 있네요. 네. 마스크도 좀 혹시 몰라서, 네, 자료들 이렇게. 이제 노트도, 카메라를 좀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네. 지금은 쓰진 않는데 011 번호 사라질 때까지 좀 쓰던 휴대폰, 그리고 지금 쓰는 휴대폰, 또 지갑도 하나를 더 들고 다니면 어떻게 될지 모르다 보니까 늘. 제가 최근에 그 01X 번호가 없어지기 전까지 좀 사용을 했던 폰인데요. 사실 뭐 최근까지 이걸 쓰진 않았고 다른 폰을 쓰다가 그 번호가 없어진다는 얘기를 듣고 다시 이 휴대폰으로 좀 번호를 옮겨서 한 1년 정도를 썼던 것 같아요. 번호에 대한 추억도 있고, 그리고 이 휴대폰에 대한 좀 추억들도 있어서 이렇게 문자를 한 줄만 받을 수 있고 모든 건 다 전화통화로만 해야 되는 약간 이런 감성들을 좀 느끼고 싶어서 그런 추억의 휴대폰입니다. 보통 제가 작업을 할 때 어떤 한 지역을 방문하고 거기를 산책하면서부터 작품을 좀 시작하는 편이거든요. 지도를 들고 나중에 사진을 보면서 제가 다녔던 위치를 지도에 기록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휴대폰에 이제 지도에 그 사진의 위치들이 기록이 되더라고요. 이번 작업에서도 기록 기술들의 발전을 좀 한번 얘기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현재 어떤 기록 기술이 나와 있는지, 그리고 최첨단의 기록 기술은 무엇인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 저 혼자 산책을 하다 보니까 좀 심심하기도 하고 같이 좀 얘기를 나눌 상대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에 산책단이라는 이름으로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저에게 질문을 좀 던져줄 수 있는 분이었으면 좋겠고, 그 질문들을 통해서 더 좋은 작품이 개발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에 있습니다. 사실 이 노트는 지금 한 번도 안 쓴 노트인데, 예전에 마을 기록들을 노트에 좀 많이 담았는데 노트에 담았던 내용을 이제 컴퓨터로 옮기고 나서 오늘은 이제 새롭게 쓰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제 새 노트를 좀 가지고 나왔고요. 이 노트 하면 좀 생각나는 마을이 있는데, 제가 한 10년 전부터 관심을 가졌던 마을이 이카이노 마을이라고 있는데요. 재일교포분들이 많이 살고 있던 마을인데 거기를 이제 몇 번 방문을 했었거든요. 그 마을을 돌면서 좀 노트에다가 많이 기록도 하고, 이카이노 마을에 대한 얘기를 좀 한 두 편 정도 연극으로 만들었었습니다.
이번 창작공감 연출의 주제가 과학기술과 예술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해오던 마을 이야기에 좀 과학기술을 접목한 작품이 될 것 같아요. 키워드는 전기인데요. 전기망 자체가 사람과 기술을 이어주는 네트워크망의 상징적인 존재 같기도 하더라고요. 현재는 되게 데이터로 돌아가는 사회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사용하려면 결국은 전기가 필요하다. 전기가 없는 마을은 어떤 모습일까를 소재로 좀 작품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대본을 쓸 때 저는 스크리브너라는 프로그램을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대본 쓸 때 이 구조를 잡기가 좀 쉽더라고요. 그 프로그램이 이제 또 이제 아이패드나 이제 아이폰에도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아이폰을 통해서 기록도 하고 대본까지 작업하는. 이번 창작공감 과정에서도 스크리브너 프로그램을 사용을 했고요. 연출을 하게 되면서 많은 마을도 좀 방문하게 되고 리서치를 해오고 있는데, 지금까지 조사했던 내용들을 다 집어넣고 그거를 이제 보기 좋게 좀 구조화시켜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좋았던 부분은 많은 분들과 함께하면서 얘기를 나눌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지금까지는 혼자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기록하고 대본까지 완성된 뒤에 많은 분들을 만났다면, 국립극단에 계신 많은 스태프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과정이어서 더 많은 질문들을 받을 수 있었고, 그리고 더 많은 생각들을 공유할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책은 이제 일본에서 나온 책인데 한국에서 번역된 책은 아니에요. 근데 얼마 전에 이제 DMZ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에서 비매품으로 이거를 나눠줬었는데 제가 이걸 받지 못했었거든요. 가지고 계신 분을 엄청 찾고 찾았는데 한 분을 뵙게 됐고, 제가 이거 너무 갖고 싶다고 그래서 너무 졸라고 졸라서 받은 책입니다. 찾아보니까 이 소다 카즈히로 감독은 자신만의 관찰 영화라는 그 10계명을 만들어 놓고 그거에 따라 이제 다큐멘터리를 만들더라고요. 근데 그 10계명이 제가 작업하는데 좀 많이 영감을 줬던 것 같아요. 피사체나 소재에 관해서는 리서치하지 않는다. 피사체와의 촬영 내용에 관한 협의는 원칙적으로 행하지 않는다. 있는 그대로 그 마을과 부딪혀보고 그러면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이런 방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에게 굉장히 좀 흥미롭게 다가왔던 것 같고, 작업이 좀 막히고 좀 진행이 잘 되지 않을 때 좀 다시 보면서 영감을 좀 얻는 편이기도 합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인 것 같아요. 늘 어떤 순간에도 좀 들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제가 지금까지 기록했던 모든 것들이 담겨 있고, 제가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쓰고 있고 가장 필요로 하는 물품이 아닌가. 요즘 들어 드는 생각은 이런 전자기기, 디지털 기기들이 없었을 때는 도대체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 좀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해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 전기 없는 마을이라는 소재로 작품을 준비 중인데, 이런 물품들은 저에게 어떤 의미이고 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들여다보는 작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이런 태블릿 PC나 휴대폰 같은 경우는 우리 일상에서 너무 큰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너무 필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어쩌면 지금 현재 우리와 되게 동등한 입장으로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객분들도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기술들, 내가 지금 쓰고 있는 물품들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앞으로 더 잘 사용할 수 있을까를 좀 탐구해보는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경을 두 개 들고 다니는, 그리고 지갑도 두 개인데요. 안경을 제가 어디다 내려놨는데 이게 좀 뭐 깨지거나 제가 깔고 앉거나 갑자기 앞을 못 볼 수도 있다 보니까 좀 챙겨 다니고, 언제 어떤 것을 발견할지 모르다 보니까 좀 무겁지만 좀 많이 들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늘 이렇게 아이패드부터 컴퓨터, 휴대폰까지 들고 다니는데, 이 휴대폰에서 제가 메모를 쓰면 컴퓨터에 이동이 돼 있고 또 이게 또 아이패드로 연결되고, 살펴보니까 저도 이제 기록 기술에 좀 관심이 많이 있구나 이런 걸 좀 많이 느끼게 됐고요. 좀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뭘 들고 다니는지를 다시 좀 볼 수 있어서.